사건 번호 이공이사 타경 일이사삼구일이고요. 권리분석을 위하여 구독과 좋아요, 멤버가입 부탁드립니다. 서울 구로구 구로동에 있는 삼성 드림빌이고 아홉 평짜리, 전용면적 아홉 평짜리고요. 오 층입니다. 지어진 지는 약간 준신축 이천이십 년도 지어진 거고, 감정가가 이억 칠천오백 나왔는데 유찰 두 번 돼서 일억 칠천육백. 아, 좀 노-, 느낌상 높은 감이 있긴 한데 일단 볼게요. 등기사항 보시면은 말소기준 권리가 될 수 있는 권리는 가압류죠. 이 중에 날짜가 제일 빠른 거 여기랑 얘랑 얘랑 얘, 얘 중에 날짜 제일 빠른 거니까 얘니까 낙찰받으면 얘를 포함해서, 어, 다 소멸하고 인수하는 게 없는데, 얘도 이제 주택 임차권이 있어요. 임차인분이 임차권 등기하고 이사 나간 사건이 되고, 전입일자가 이십일 년 일월 이십육일이고 말소기준 권리가 이십이 년도니까 대항력 있는 선순위 임차인. 하지만 이분은 주택도시보증공사에 보증금을 받고 이사 나간 거고요. 임차권 등기돼 있으니까 세대 열람 했을 때 아무도 안 나와야 돼요. 세대 열람 해볼까 한번? 나오면 안 되는데 세대 열람. 네, 아무도 안 계시죠. 아무도 안 계신 상태니까 어, 빈집이란 얘기고, 주택도시보증공사 물건은 낙찰받고 잔금 치면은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어, 비번 내주죠. 그 선순위 임차인이 있지만은 쭉 내리면은 마찬가지로 허그가 대항력 포기하고 어, 임차권 등기 말소하는 조건으로 매각이 되는 거고, 대항력 포기 확약서 제출한 사건이죠. 평범한 물건입니다. 전세가 이억 칠천구백에 들어갔는데 지금 일억 칠천육백이야. 일억이나 차이나. 전세가가 더 비쌌네. 그러면 건축물 대장을 보면은 네, 이렇게 이십구 점 구 제곱이고, 그리고 서울 구로동에 있고, 어, 변동사항은 없고, 세대열람 본 것처럼 아무도 안 들어와 있고, 감정평가서 보면은 맨 아래 사진 준신축이니까 깔끔해 보이죠. 그리고 요, 요거래, 요거. 그날 어, 다행이야. 가로, 가로막지 않았어. 앞에 집이. 여기가 지금 거실 같은데 아래층은 거실들이 다 막혀있죠. 얘는 안 막혀있어. 그리고 다행히 안 막혀있고, 이렇게 승강기가 있어요. 오 층인데 어, 다행히 승강기가 있는 물건이고, 이거 승강기 없으면은 꼭대기까지 걸어 올라가야 되니까 너무 힘들죠. 현관 들어가면은 거실도 있네. 적게 거실이 있고 방이 두 개 있고 욕실 겸 화장실이 있고 요런 상태. 어, 괜찮아 보인다. 괜찮아 보이면은 위치랑 시세 좀 파악해보면 되겠죠. 승강기 마음에 들었어. 승강기가 있어. 오 층인데. 예, 여기입니다. 구로역에서 가까운데 일단 지티엑스 B노선 지나가고 주위에 개발하는 거는 없어 보이고, 한번 직선거리로 지하철역까지 얼마나 될까? 오백 미터. 여기 한번 오백 미터 안 되고 역세권이네. 엔씨백화점이 있고 여기. 그리고 초등학교 초, 중, 고 다 있어요. 걸어갈 수 있는 거리겠죠. 이백 미터.
오백 미터 안에 지하철역, 초중고, 그리고 초등학교 있고, 그리고 공원도 있고, 구로거리 공원도 있고, 요 앞에 농협도 있고, 골목 나오면은 이쯤에 여기 한번 보자. 농협, 어, 휴대폰 가게, 오토바이 가게, 그리고 뭐 커피숍 있을 건 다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 어, 미용실, 식당. 우리 물건이 어디야? 여기서 일로 들어가겠네. 일로 들어가서 세탁, 그리고 일로 들어가야지. 야, 동네가 되게 오래돼 보인다. 이런, 이런 집 보니까. 우리 물건은 이거예요. 이거. 요 위에 거 가리지 않은 거 옆집이 제일 깔끔한 건물이네. 주차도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고, 옆집도 낮아가지고, 아, 이쪽은 발코니 있어도 좋을 것 같은데 반대편인 것 같아요. 그럼 지하철역까지도 앞에 가볼까? 지하철역 걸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걸어서 지하철역도 갈 수 있고, 저기 보이시죠? 넘어갈 수 있는 거 출구가 다 있으니까 음 괜찮아 보이는데 위치는? 학교 학교 쭉 걸어가면은, 아, 큰 길 하나 건너야 되는구나. 학교로 가보자. 고등학교. 이렇게 학교가 쫘르륵 몰려 있어요. 여기 학교도 있고, 이 길 따라 쭉 가면은 중학교도 있고, 이렇게 학교가 다 몰려 있는. 어, 그러면 이게 얼마인지를 봐야지. 사실 얼마일까? 아, 거래 사례는 없네. 거래 사례는 없는데 이십일 년도에 뭐 한 이억 팔천, 면적이 구 평짜리, 일단 구 평짜리 보고 이억대, 다 이억대였네. 근데 너무 오래됐어. 이십일 년도야. 거래 연도를 올해로 좀 바꿔서 보면은 근처에 뒷집이 이억 육천? 이억 육천에 바로 또 있네. 삼성드림빌이 이억 육천에 거래된 게 있고, 그리고 요건 좀 면적 큰 거고, 야, 십이 평짜리가 삼억 육천이네. 엄청 비싸구나. 십삼 평짜리가 이억 팔천. 이억대 될 것 같은데? 지금 얼마지 우리가? 아, 일억 칠천육백. 이억 이상 할 것 같은데요? 그쵸? 이, 이거 실거래가로 보니까 이억이 넘어가. 이억 육천. 이십오 년도 올해 여덟 평짜리 된 거 보면은 삼억, 삼억 천? 어우씨, 뭐 이렇게 비싸. 얘는 좀 좋은 건가? 삼억 천, 이억 사천. 이거 좀 오래된 건가? 이천이 년식. 우리 물건이 연식이 그래도 이십 년식이니까, 아, 이억 오천에 팔 수, 이억 삼천 이건 뭐냐? 구십오 년식. 매수자만 잘 데려오면은 이억 오천에 팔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어, 이억 오천? 물론 팔려야 파는 거긴 하지만은 표로 봤을 때는 한 이억 오천 정도에 팔 수 있다고 가정하고, 그리고 물론 욕심부리면 안 되겠지. 이억 오천가 안 될 수도 있겠지. 근데 얼마에 들어가야 될까? 그러면 그래, 나는 이억 오천은 좀 무-, 무리일 수 있으니까 이억 삼천오백, 이억 삼천오백에 팔 수 있다 가정하고 이억 찍어봐 한번. 어, 이억 쓰기 싫은가? 이천만 원이 되네. 이억에 입찰하게 되면은 사 퍼센트 금리로 칠십 퍼센트 대출받으면 한 달 이자가 한 사십만 원대 나오고요. 그리고 한 칠천만 원 필요하고 이억 삼천오백에 팔게 되면은 이억대 남, 아, 이천만 원대 남아. 이 정도 되는 물건입니다. 어, 나빠 보이지 않는데 그래도 가서 확인을 해봐야겠죠. 아, 행부님 일억, 일억 구천 쓰셨네. 제가 이겼네요. 일억 구천. 그래, 이게 매도가 이억 삼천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일억 구천. 일억 구천 쓰게 되면은, 음, 한 삼천만 원 남는 거죠. 이 정도만 돼도 괜찮은데 이억 삼천 못 판다? 아, 뭐 할 수도 있으니까. 근데 실거래가는 다 이억 오천 이상이야. 비슷한 게 여덟 평짜리. 그리고 우리 물건 여기니까 뒤에 집이 이억 육천, 여덟 평이. 이거 십사 평 이런 것들은 좀 된 걸 거예요. 연식이 이천이 년식. 우리는 이천이십 년식. 와, 그리고 이거 이천이십 년식이 똑같은 건데 삼억 천에 팔렸어. 그리고 구로역으로 한번 갈수록 볼까? 갈수록 더 비싸지나? 역 앞에 가면은. 아니, 지금 실거래 이거는 올해 거만 보는 거예요. 이천이십, 아, 이천이십사 년하고 이천이십오 년. 작년이랑 올해만 보는 건데 삼억 칠천, 이억 삼천. 오래된 거. 허허, 이것도 오래된 거 같은데? 구십오 년식. 실거래가가 생각보다 높다. 생각보다 높아요. 아파트는 뭐 팔억 칠천 하네. 그 정도 됩니다. 한번 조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정리하면은 서울 구로에 있는 빌라고요. 아홉 평짜리인데 투룸이에요. 투룸에 이렇게 투룸에 거실 있는 투룸. 그리고 임차인이 이억 칠천구백에 있었는데 허그에서 임차권 인수해가지고 대항력 포기한 사건이라서 임차인의 보증금은 인수하지 않고, 감정가가 이억 칠천오백 나왔는데 실거래가가 이억 오천, 이억 육천 막 이러니까 지금 들어가도 괜찮지 않을까 싶은 생각, 싶은 물건이고, 임장 가셔가지고 조사를 좀 해보셔야 되겠죠. 그리고 우리 물건이 앞이 가리지가 않았어. 트여 있는 물건이어가지고 조망도 괜찮을 것 같고, 물론 옆에 건물을 허물고 새로 올리면은 뭐 가릴 수도 있겠지만은 현재로서는 가리지 않은 상태고, 주차장도 필로티 구조로 돼 있어 가지고 주차도 가능해 보이고, 승강기도 있었죠. 이게 이 승강기 승강기가 있으니까 탑층이어도 팔기에는 나쁘지 않지 않을까. 오히려 뭐 옥상을 쓸 수 있어 가지고 더 좋을 수도 있고요. 보다 보니까 괜찮네. 어, 지하철역도 오백 미터 역세권이고 학교도 오백 미터 안에 다 있고, 어, 괜찮아 보이는 물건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임장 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혼자 가기 어려운 분들은 임장 동행 신청하시면 같이 갈게요. 다음 사건 보겠습니다.